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말씀으로 자라고 말씀으로 살라 라는 제목으로 어버이 스승의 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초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던 민수라고 하는 아이 한 명이 있었어요. 조용하고 말수가 적은 아이였다고 합니다. 그런 민수의 부모님은 항상 이 민수를 놓고 걱정이 컸어요. 학교 생활이나 또는 이 친구들과의 관계를 걱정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 아이 앞에선 절대 티를 내지 않았어요. 민수에게는 항상 어머니 아버지가 민수야, 잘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가 응원할게 라고 그렇게 격려를 했죠. 문제는 그렇게 격려를 했지만 학교 생활은 어땠을까요? 사실 학교 생활은 쉽진 않았습니다. 학교에서 맨날 늘 그 뒷자리에 앉아 있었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 또 수업 시간에 질문을 선생님이 할 때면 선생님 눈을 마주칠까요? 피하였어요. 또 선생님이 칠판에 무언가를 적어 내려가면서 받아쓰기 하면 이 받아쓰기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뭐 문제를 또 내면 그 문제 빈칸이 많았어요. 수학도요, 덧셈 뺄셈조차도 틀리기가 너무나 자주였어요. 그런 일들이 겹겹이 쌓이다 보니 민수의 학교 생활이 어땠겠어요? 행복했을까요? 아니에요. 학교 가는 게 너무 싫었어요. 정말 억지로 억지로 맨날 학교를 갔단 말이죠. 그런데 그런 민수를 유심히 지켜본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굴까요? 민수의 담임 선생님이었어요. 그 담임 선생님이 유심히 민수를 지켜보다가 그 민수의 시험지 사십 점 맞았단 말이에요. 사십 점 맞은 시험지 옆에 글씨를 써내려갔어요. 그 글씨가 뭐였냐? 민수야, 할 수 있어. 선생님은 너를 응원할게. 라고 하고서는 그 밑에 웃는 토끼 도장을 꽝 찍어줬어요. 그 시험지를 받아들은 민수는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처음에 그 점수를 봤죠. 그 점수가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은 민수였다 보니 사십 점 큰 문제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 사십 점 옆에 글귀를 보았죠. 그 글귀를 보고 나서 민수의 얼굴이 어땠을까요? 화색이 도는 거예요. 그러고선 사십 점 맞은 시험지지만 그 시험지를 들고 집으로 힘차게 달려갔어요. 어떤 얼굴로 달려갔을까요? 기쁜 얼굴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엄마한테 뭐라고 했냐? 엄마! 내 시험지 봐라? 그 시험지에 몇 점이에요? 사십 점. 근데 민수가 하는 말이 뭐냐? 엄마! 우리 선생님이 나한테 이렇게 칭찬해줬다? 엄마가 그 시험지를 보고선 민수를 꼭 끌어안아줬어요. 근데 아버지가 퇴근한 후에 민수한테 왔더니 민수가 또 어떻게 하겠어요? 아빠! 나 시험지 봐라! 사십 점짜리. 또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그 사십 점 옆에 적혀있는 글귀를 보고선 눈밑이 촉촉하게 젖어진 다음에 민수를 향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민수야, 너 할 수 있어. 아빠 엄마가 너가 하고자 싶으면 어떻게든지 다 책임져 줄게. 화이팅! 그렇게 격려를 해줬죠. 그런 격려를 받은 민수의 그 다음 날이 어떻겠습니까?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물론 여전히 글씨 받아쓰기가 틀렸지만 그럼에도 그 마음 한켠에 어떤 마음이 있었겠어요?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마음 때문에 틀리지만 그럼에도 조금씩 조금씩 노력해갖고요. 그러면서 사십 점이 오십오 점, 칠십 점 이렇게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사십 점에서 오십오 점, 칠십 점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선생님은 그 시험지에 또 어떻게 했을까? 점수를 쓴 다음에 거기에 또 글씨를 쓰는 거예요. 민수야, 정말 잘했다. 너의 미래가 기대가 된다. 라고 한 다음에 또 무엇을 꽝 찍어줘요? 웃는 토끼 도장을 꽝 찍어줬어요. 그렇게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민수는 어떻게 됐을까? 민수가 교사가 되었어요. 교사가 된 그 첫날 학교에 탁 등단해서 자기의 자리에 제일 먼저 했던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토끼 도장을 소중하게 자기 자리 서랍에 넣는 것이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도 누군가에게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부모님이 그랬고 또 우리 선생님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은성의 영가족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거는 웃는 토끼 도장이 아니었어요. 그 토끼 도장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믿음과 격려였어요. 사랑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그 토끼 도장과는 견줄 수 없는 더 강력한 도장이 이미 찍혀 있다는 거 아세요? 그 도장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는 사랑과 격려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특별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어요. 오월 가정의 달이죠. 그 중에서도 사실 좀 아쉬운 것은 우리가 오 주 차면은 이렇게 어버이날과 어버이 주일과 스승의 주일을 좀 분리해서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이게 이번 달, 이번 연에도 오월 달이 사 주예요. 그러다 보니 부득이하게 어버이 주일과 스승의 주일을 겸하여 우리가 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이냐? 부모님이 누구에게나 있고 또 누구에게나 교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두 관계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이 두 관계의 공통점은 바로 우리에게 삶의 가르침을 전수해 준 분들이라는 겁니다. 사랑으로 우리가 갈 길을 보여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사도 바울이 그의 영적 아들 되는 또 제자 되는 디모데에게 그 어린 시절부터 배워온 신앙의 길과 또한 말씀의 가치를 기억하고 또 지키도록 권면하며 격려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어버이 주일과 스승의 주일을 겸하여 드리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배우며 살아갈 것인가, 또 우리가 그렇게 배우고 익힌 것을 과연 누구에게 전수할 것인가에 대한 방향을 함께 모색하며 말씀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기를 원합니다. 자, 그럴 때 자, 오늘 말씀을 배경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사실 사도 바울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투옥된 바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죠? 삼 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나서 갇힌 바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태라고 하는 기간 동안 그가 갇혀 있다가 어떻게 됐어요? 풀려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디모데 후서는 두 번째 로마 감옥에 갇혀 있던, 곧 사도행전엔 기록되지 않은 사도 바울의 사 차 전도 여행 이후의 사건이 바로 이 디모데 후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후서의 상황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로마 감옥에 갇혔지만 로마 감옥에 첫 번째로 갇혔을 때는 자유함이 있었어요. 그에게 손님이 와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디모데 후서를 기록하고 있는 두 번째로 로마 감옥에 갇혀있던 이때에는 대박해 때였다 보니 사도 바울의 자유도 박탈당했고 정말 죽음이 코앞에 닥쳐있는 상황 가운데 놓인 것이 바로 이 디모데 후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상황입니다. 그런 위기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의 펜을 들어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이자 또한 제자인 디모데에게 전수하고 있는 세 가지의 권면을 우리가 함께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죠. 자, 먼저 오늘 본문 십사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자, 첫 번째로 뭐냐면 말씀이 우리를 자라게 한다라고 하는 권면입니다. 자, 십사 절을 잘 보시면 배우고 어떤 일에 거하라? 확실한 일에 거하라 라고 하고 있어요. 이 말이 다시 우리 현대 용어로 풀어보면 말씀으로 자라온 것을 잊지 말라, 기억하라 라고 하는 권면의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디모데후서 일 장을 보는 것처럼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그의 외조모죠. 외할머니 이름이 뭐예요? 로이스. 어머니의 이름은 뭡니까? 유니게. 그 둘로부터 유대인들입니다. 둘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신앙 교육을 받으면서도 그들이 또 누구에 대한 복음을 증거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도 전수한 바가 있어요. 그렇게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온 디모데였습니다. 그 디모데의 믿음이요, 하루아침에 짠 하고 등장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디모데의 믿음은요, 말씀을 가까이 하며 자라온 과정 속에서 형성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말씀은요, 우린 무엇으로 여겨야 되느냐? 말씀을 예수님은 무엇으로 여겨요? 씨앗으로 비유한 바가 있어요.
하루 이틀 읽는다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크게 역, 역사를 하느냐? 사실 그러지 않을 때가 많죠. 아니, 십 년, 이십 년 읽어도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그 씨앗을 뿌리다 보면, 심다 보면 반드시, 반드시 무엇이 내려요? 뿌리가 내린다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뿌리가 얼마나 내리느냐에 따라 그 식물의 생존이 달려 있어요. 그 뿌리가 깊게 내릴 때 아무리 땡볕이 직사광선이 내리쬐는다 할지라도, 아무리 물이 없어 타들어간다 할지라도 그 뿌리가 깊게 내려져 있는 식물은요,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겉은 화려해 보이지만 뿌리가 약하게 내려있는 것은 결국 어떻게 돼요? 조금만 어려운 환경이 만날 때, 겉으론 화려해 보였지만 조금만 어려운 환경을 만날 때 금방 사그러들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내려야 할 뿌리가 있다면 어떤 뿌리여야겠어요? 믿음의 뿌리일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뿌리는 무엇으로 뿌려지는 것입니까? 말씀으로 뿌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 드리는 것이, 먼저는 여러분이 이전 세대들로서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으로부터 뿌리를 내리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심고 계십니까? 여러분 자녀에게 말이죠. 우리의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모든 부모의 똑같은 마음이죠. 그래서 우리의 자녀가 좋은 학업을 받았으면 좋겠고, 좋은 환경에서 자랐으면 좋겠고, 또 좋은 대학과 좋은 직장과 또 좋은 가정을 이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모든 부모가 갖고 있는 공통된 마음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성도 가운데에서 간혹 그 우선순위가 뒤집어지는 일들이 너무나도 흔하게 보여집니다. 믿음은 언젠가 언젠가 믿어도 되는 것처럼 여겨지며 다른 세상에서 보유해야 되는 것들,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져야 하는 것들이 마치 우선순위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요구하고 또 그것을 독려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서 많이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디모데를 보세요. 디모데가 이렇게 말씀에서 자라난 결과 그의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그가 에베소 교회에 담임을 하고 있어요.
당시에 환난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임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그의 사역이 든든하게 서고 있었던 것은 그의 말씀이 그의 인생을 책임졌기 때문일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오늘이라도, 오늘이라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말씀의 씨앗을 뿌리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것을 몸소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우리 은성의 모든 영가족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십육 절입니다. 우리 십육 절 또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네, 십육 절에 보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지만 저는 이 중에서도 이 두 번째를 뽑으라고 한다면 말씀은요, 우리를 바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어요. 교훈도 있고요, 책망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진정한 능력이 있는 말씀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종교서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감동이 담겨있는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접할 때에 우리에게 교훈도 있고 책망도 있지만요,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요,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교훈이 있고 책망이 있어요. 그것만 보면 안 돼요. 그것만 느끼면 안 돼요. 왜 교훈하고 왜 책망을 주느냐? 하나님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분명합니다. 우리를 무엇하기 위함이에요? 바르게 하기 위함이에요. 우리의 죄를 들춰서 너 왜 이거 했어? 라고 지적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깨달아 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그렇게 방향을 재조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바르게 사는 것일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말씀 없는 사람은요, 자기의 감정과 생각이요, 그 기준이 돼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적 있지 않아요? 저도 많이 그래요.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지 않을 때면 당장부터 누가 등장해요? 내 안에 내가 등장해요. 내가 주도하거든요. 내 생각이, 내 감정이 중요하거든요. 하지만 그 결과 좋던가요? 좋지 않아요. 하지만 기억해 보세요. 말씀을 묵상해 보세요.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해지면요, 내 안에 누가 역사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 가운데 임하실 때 그 충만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곧 바르게 사는 삶을 우리가 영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사는 사람이 먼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 본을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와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전수할 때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의 자녀들도 자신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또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권면은 십칠 절이에요. 오늘 십칠 절 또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보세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뭐라고 해요? 온전하게 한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우리에게 두신 최종 목적입니다. 여기에서 온전하다, 이게요, 단순히 성격 좋은 것, 착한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람 좋아해요? 아, 착한 사람 좋아해요. 실례로 우리 온유가 학교에서요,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이름대로 온유에서예요. 그 나쁘게 말하면 뭐예요? 친구들이 왜 좋아할까요? 온유하고 친구하면 온유는 친구가 원하면 자기 걸 어떻게 할까요? 줘요. 그러니 온유를 친구 삼는 애들은 그 안에 다분한 또 하나의 목적이 있어요. 뭘까요? 내 것도 내 거, 온유 것도 내 거. 이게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그걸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요, 어떨까요? 제가 항상 그래서 온유한테 말하는 게, 온유야, 양보하는 건 괜찮아. 하지만 뺏기는 건 안 돼. 라고 말하거든요. 오늘 이 시대에는요, 그렇게 착한 사람을 요구합니다. 나를 위해서 뭔가 희생하고 나한테 좋은 말 해주는 사람을 좋다라고 여깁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온전함이 그 정도 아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온전함은 고차원적인 온전함입니다. 이 온전함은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 하나님이 쓰임에 적합한 사람을 뜻하는 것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마음에 손을 얹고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맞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쓰임고자, 쓰이고자 하는 그곳에 쓰임받기 적합한 사람이 맞습니까? 우리가 종교인이라고 한다면 결코 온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배자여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예배자는요, 그 말씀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쓰시겠다. 그 쓰시겠다는 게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나를 쓰시겠다고 하면 나, 내가, 내가 어떻게 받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구나 라고 순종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죠? 디모데가요, 이 목회자로 세워져요. 사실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관장하고 있을 때 이 에베소 교회는요, 사실 당대로서는 굉장히 강력한 사람들이, 오늘 뭐 간증에서도 얘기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였어요. 당시로서는 세계 제일의 교회가 바로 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의 성격이 어떠냐? 유약해. 그러니 사람들이 디모데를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만만하게 봐. 계속 찔러대. 그럴 때 사람이니까 디모데도 발끈하면 이 꿈틀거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나 디모데는 앞에서 사도 바울이 격려한 것처럼요, 말씀 앞에서 자라갔고 또한 말씀 앞에서 그가 바르게 행하게 되었고, 또 오늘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그의 주변에 보는 사람들, 그를 공격하는 사람들, 그들을 보지 않고 누구를 보았어요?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인도하고 있는 누구를 봐요? 하나님을 보았던 디모데였습니다. 그가 똑똑해서가 아니었어요. 그가 말씀으로 준비되었기 때문에 쓰임받았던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천이십오 년 영적 도약의 해로 결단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가정교회로 전환하고자 할 때, 여러분 가정교회로 전환할 때 우리가 뭔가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그 프로그램을 열심히 하게 되면 좋은 교회가 되겠지, 많은 사람이 몰려오겠지, 천만의 말씀. 그것은 가정교회 정신이 아닙니다. 아니, 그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정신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이냐? 그것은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프로그램으로 교회가 자라간다? 그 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할 수 없어요. 교회가 자라간다라고 할 때면 그 교회 안에 있는 구성원을 이루고 있는 준비되어 있는 성도들이 말씀으로 준비되는 것이에요. 말씀으로 준비되어서 제대로 세워지는 것일 때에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갈 줄 믿습니다. 저는요, 여러분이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져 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사모함을 통해서 그 사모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그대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부모로, 교사로, 리더로 살아가는 자리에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그렇게 마음에 품고 매일 묵상하는 기쁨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축복해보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우리는 가정의 달 그 두 번째 어버이 주일과 스승의 주일을 맞아서 말씀으로 자라고 말씀으로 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눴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오 절입니다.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사랑하는 은성의 영가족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영적 아들이자 제자인 이 디모데에게 경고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씀을 들었으나 그 말씀에 무엇하지 않는 자들입니까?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이들은 겉으로는요, 종교적인 모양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화려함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뿌리는 어때요? 너무나도 약했습니다. 겉에만 화려했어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면에서만 그렇게 강조점을 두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도 못했어요. 믿지도 않았어요. 그러니 따르지도 않았던 사람들이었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이처럼 형식에만 머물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을 읽고 외우고 들었지만 우리의 삶에 적용함이 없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역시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진짜 신앙은요, 아, 저를 따라해 볼까요? 진짜 신앙은 진짜 신앙은 살아내는 것이다. 살아내는 것이다. 삶으로 보여야 돼요. 그게 진짜 신앙입니다. 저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서요, 그리고 말씀이 나를 이끌고 또 말씀을 따라 결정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그러한 믿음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흘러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잊지 마세요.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의 인생에 도장을 찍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찍어줘야 될 도장은요, 웃는 토끼 도장이 아니에요. 우리가 찍어줘야 할 도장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찍어주신 도장, 곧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그 믿음을 우리 역시나 그대로 전수해서 다른 이의 삶에 찍어줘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삶에 도전하는 오늘 저와 모든 은성의 영가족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